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 풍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이십사 년 풍수 구운이 시작됐는데 전 세계적으로 이상 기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일들이 한꺼번에 지금 시작돼 가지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 아시겠지만 지금 얼마 전에 이스라엘이 어, 하마스하고 전쟁을 붙었었는데 또 최근에는 어, 이란과의 또 분쟁이 발생해서 미사일이 오고 가는 바람에 주식시장도 지금 굉장히 안 좋고 떨어지고 있고 또 유가라든지 환율 이런 부분이 올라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굉장히 불안해 하시는데, 사실은 제가 이 풍수 구운 시대를 말씀드리면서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그 중에 하나가 풍수 구운 시대에 어, 기운은 불의 시대다. 그래서 불과 관계된 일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근데 이제 풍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니 풍수는 땅과 지리, 뭐 명당 이런 것만 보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 이 풍수는 첫 번째는 이 지리, 명당, 이런 터, 기운 이런 게 한 가지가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어떤 운기, 운의 변화, 이걸 운기라고 하는데 이 운기의 변화, 이 두 가지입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지리에서 이 명당, 터 이런 거 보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그래서 뭐 묘자리가 됐든 집이 됐든 하지만 이 기운이 이십 년마다 바뀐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많은 분들이 알지 못하고 제가 이제 영상을 많이 올림으로써 또 아니면 다른 분이 가끔씩 영상 올리면서 아, 이런 게 있구나 알고 계시는데, 이 운기라는 건 뭐냐면 아무리 명당자리가 있어도 그 기운이 변한다라는 거죠. 그 기운은 왜 변하느냐? 우리 태양계 행성이 여덟 개가 있는데 태양을 중심으로 자전, 공전을 하잖아요. 이제 자체는 자전을 하면서 공전을 하는데 그 공전 주기에 따라서 기운이 변하는데 지금이 바로 이 풍수 구운 시대, 화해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이 풍수 구운은 주역의 개상으로 보면 이 리케입니다. 리케라는 것은 주역으로 따지면 우리가 태극기에 보면 건곤 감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화의 기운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불. 근데 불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우리가 단순하게 그냥 화학적인 아니면 실제 일어나는 불 이런 걸 나타낼 수도 있지만 기운입니다. 그럼 기운은 뭐냐? 불의 기운, 화의 기운, 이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일단은 뭐 문화적인 문화산업, 이것도 화의 기운이고요. 그리고 지금 요즘 막 전쟁이 기운이 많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전쟁, 그리고 또 국방, 이런 것도 다 화의 기운이고 또 질병, 질병 이런 것도 다 화의 기운이에요. 그래서 현재는 이 문화적으로는 제가 많이 말씀드려서 우리나라가 계속해가지고 앞으로 문화적인 산업을 꽃피울 것이다 했지만 제가 한편으로 또 우려했던 부분이 바로 이 전쟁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방산, 방위산업, 방산 분야 이런 게 앞으로 굉장히 각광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풍수구운이 이십사 년부터 사십삼 년 계해년까지인데 사실은 제일 위험한 연도가 이십오 년, 이십오 년 을사년이고요. 이십육 년 병오년, 그리고 이십칠 년 정미년입니다. 이 삼 년이 저는 가장 갈등도 증가하고 정말 심지어 전쟁, 또 다른 곳에서 전쟁도 일어날 수도 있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대만하고 중국 간의 관계도 전쟁의 위험이 있고 그렇다. 왜 그러냐면 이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은 이 삼 년이 화기가 극도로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리학에서 사, 오, 미 이거는 남방 화의 기운, 화국이라 그래서 불의 기운인데다가 천간도 병오, 정미, 을사 이렇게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가 걱정하고 있는 것은 사실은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입니다. 이것은 지금 경제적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전쟁이라든지 어떤 국지전 도발, 또 우리나라도 북한의 김정은이가 핵가닥도 잘못 돌아가지고 국지 도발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고요. 실제로 우리나라도 구운시대, 그러니까 조선 말이죠. 철종에서 고종 넘어갔을 때 임술 민란도 일어났었고요. 또 헌종 때는, 어, 현종 때죠. 십팔 대 현종 때는 경신 대기근이라 그래서 이 질병으로 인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하고 죽었습니다. 또 연산군 때는 무오사, 갑자사를 해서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사상. 근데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중국 같은 경우도 제이 차 아편전쟁으로 해서 청나라가 쑥대밭이 됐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중국 자체의 청나라에 이제 붕괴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는데 아편전쟁도 일어났었고, 미국 같은 경우는 또 태양풍으로 인해서 그때 당시 처음 이제 전구라든지 전보 이런 게 발달됐는데, 어, 그게 발명된 거죠. 그때 갑자기 이제 구운시대 태양의 흑점 폭발로 인해 가지고 완전히 수많은 전기 정전 사태가 일어나기도 하고 어떤 불과 관계된 그런 일이 일어났는데, 불의 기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시기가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어떤 분은 이십오 년도에 백두산이 폭발을 한다. 그것도 다 불가관계된 거죠. 이십오 년도니까 백두산이 폭발된다. 그리고 격암 남사고 선생께서 쓴 그 격암 유록에 보면 이십오 년 이제 양력으로는 시월 달인데, 음, 거기도 이제 적구가 나옵니다. 적구라는 건 병술월이에요. 적이라는 건 붉을 적에다가 술이라는 건 개구자. 그래서 적구라는 것은 이제 개구인데 이때 대한민국이 통일이 된다. 뭐 이렇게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그리고 또 중국의 시진핑이 이십육 년이나 이십칠 년도에 대만을 침공을 해서 결국은 뭐 전쟁을 일으킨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돌고 있잖아요. 이게 다 불가관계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걱정스럽고 염려되는 것은 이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 삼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정말로 전쟁이 일어난다라든지 아니면 질병으로 인해서 문제가 된다든지 이럴 가능성도 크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좀 철저히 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 선거가 이번에 사월 달에 무진월 갑진일날 선거가 있었는데, 어, 물론 제가 이제 가급적이면 이제 이런 선거 문제라든지 이야기를 안 하려고 합니다. 선거도 끝났고 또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 받아 하시고 그러셔서. 근데 제가 사실은 뭐 오해하시는 분도 계신데, 어, 제가 뭐 이 이번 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작년에 이제 제가 일 년 전에 예측을 한 거죠. 유리하고 이길 것이다. 대변화 변혁의 시기. 다만 제가 전제 조건을 달았을 때 부정선거를 막아야 된다. 부정선거를 막지 못하면 선거에 지게 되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늪에 빠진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제 영상을 다 보시고 꾸준하게 보신 분은 아는데 제목만 보고 끝까지 안 보고 그냥 어떤 한두 마디 한 것만 가지고 본 분들은 이상한 이야기를 많이 하시던데, 제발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본 다음에 그런 말씀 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늪에 빠지는데 대통령한테는 사실 이 사오미 기운, 불의 기운이 다행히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좋고 필요한 기운이에요. 그래서 저는 올해 잘못하면 늪에 빠지지만 선거에 이기게 되면 우리나라 국군이 융성하는 시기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그게 안 됐잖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도 상당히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물론 뭐 제가 생각했을 때 우파만 나라 사랑하고 진보 좌파는 나라 사랑 안 하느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에요. 뭐 이제 보수든 진보든 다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 있겠죠. 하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많은 사람들을 보고 느껴본 봤을 때 보수 또 애국심이 강하신 분들이 우파에 많았고요. 좌파들은 자기 이해타산이라든지 자기 욕심, 물론 보수도 그런 사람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진정한 우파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정말로 어, 무늬만, 그 뭐 수박이라고 뭐 다른 민주당 쪽에서 옛날 그런 얘기 많이 했는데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 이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이 사실은 이 화해 기운으로서 우리나라 문화산업을 꽃피우고 또 화해 관계된 일이 상승을 하고 해야 되는데 결국은 지금 정치가 발목을 잡는 이런 시기로 좀 변하게 확 기운이 바뀌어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이 더 어떻게 보면 힘들고 위험한 시기가 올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기운이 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긍정적인 부분은 그래도 수출이라든지 반도체 산업 이런 쪽, 또 이 차 전지는 지금 약간 힘들고 테슬라라든지 전기차 회사가 지금 힘든 상황이 오긴 했지만 그 대세의 흐름은 바꿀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일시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긍정적인 부분을 찾는다고 하면 이 시기에 문화산업이라든지 우리 대한민국이 폭발적으로 국운이 상승하는 시기가 될 수도 있지만 그게 잘못해서 나락으로 떨어지면 이것 때문에 불바다, 불, 물론 뭐 북한의 화산, 백두산이 폭발할 수도 있겠죠. 가봐야 알겠지만 어떤 사람은 백두산 폭발한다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 근데 국운적으로 보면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한테는 그나마 좋지만 이런 좀 전에 말씀드렸던 어떤 국제정세, 특히 우리가 이제 화해 기운이니까 남쪽의 기운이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대만과 중국, 또 필리핀 그쪽 해역의 또 문제, 그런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지금 중동이라고 하는데 또 한편으로는 또 뭐 서남아시아, 서쪽, 서쪽에 있는 아시아, 뭐 이렇게 서아시아 뭐 이렇게도 이야기하잖아요. 그쪽 사막도 또 불의 기운이기 때문에 결국에서 중동 문제로 인해서 또 이런 전쟁이라든지 아니면 분쟁 이런 게 발생할 가능성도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저도 사실 이런 걸 공부하고 연구하는 사람 입장에서 약간 걱정스럽고 불안한 부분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좀 어떤 사안을 볼 때 가급적이면 긍정적인 부분을 많이 보려고 제가 노력하는 사람이어서 부정적인 걸 몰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사실 구운 시대도 부정적인 게 굉장히 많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실제로 그런 일도 많이 발생을 했고요. 하지만 긍정적인 면도 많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긍정적인 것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힘내라는 뜻에서 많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쨌든 지금 상황이 힘들고 어렵고 그렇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시청자분들 너무 지금 뭐 위축이 돼 있고 스트레스 받고 좀 다운이 된 분들이 많은데 긍정적인 요소도 또 많이 있고 그래서 앞으로는 가급적이면 좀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지만 이러한 지금 상황이 녹록치는 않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제가 저도 이, 이 최근에 좀 상황이 돌아가는 게 너무나 안타깝고 정치적인 이런 걸 생각을 하면 저 역시도 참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이상한 쪽으로 흘러가야 되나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또 힘을 내야 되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힘내시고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또 뭐 금전적으로도 대박 나시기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